어,
그러니까 과대평가가 됐다기보다는 그거는 그냥 그 당시에 그랬었다?
음, 음, 음,
그런 분위기였다. 그리고 거기에 맞는 영화가 그거였다 정도로 보는 게 맞지.
음.
과대평가라니. 그렇게 되면 BTS도 과대평가된 겁니다.
잠깐, 예, 말 조심해야 돼. 이거 BTS를 지금 건드리는 거는 굉장히 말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아, 예.
이거 지금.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BTS, 아, 물론 성역은 아니야. 성역은 아닌데, 어,
박찬욱도 과대평가된 겁니다.
아,
BTS가 성공하니까 덩달아 한국의 문화가 이렇게 재조명되면서
어? 그건 아니지. 올드보이가 먼저 있었는데?
지금 BTS 무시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그래서 말씀 조심해 주세요.
<laughs> BTS가, 아니, 그럼 박찬욱을 무시하는 거예요, 지금?
박찬욱은
박찬욱, 박찬욱 지금 개무시하는, 지금 올드보이를, 그러니까 과거를 잊었다라는 거랑 거의 비슷한 맥락이거든요, 지금.
저는 무시 안 했는데 본인이 개무시라고 표현을 한 거 보면 뭐 동종업계 종사자라서 라이벌 의식을 느끼는 건가?
아, 이게, 아니, 보면은, 아니, 본인이 지금, 아니, 뭐, 라이벌 의식을 왜 느껴, 내가. 그분은 존경할 만한 분이지. 솔직히 말하면.
어쨌든 그게 지금 그것도 어떻게 보면 시대를 잘 만나서 그렇게 또 부흥할 수 있었던 것도 있잖아.
응, 그치. 아, 그치. 어, 응.
그건 사실이지 않습니까?
아, 그건 맞아.
만약에 아직도 우리가 인터넷도 없는 인트라넷만 쓰고 있고 막 이런 분위기였으면 뭐 다 안 됐을 수도 있어.
어. 그러니까 나는 서로가 뭐 조금 정리하자면 서로가 서로를 잘 했다. 올드보이를 하고 류현진도 하고 BTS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잘 됐다.
어, 어. 음. 그래, 그래, 그렇지.
신레드라인도 비슷한 역사에서 이런 영화들이 나오다가 이제
음. 그러니까 시대의 흐름에 그 코드에 맞는 거였을 뿐이다.
그지.
이렇게.